우리 사도신경 고백하면서 6월 27일 중고등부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신명기 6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인데요. 목사님이 가진 성경은 구약 271페이지에 있습니다. 신명기 6장 1절에서 5절의 말씀, 신명기 6장 1절에서 5절의 말씀, 우리 목사님이 읽을게요. 6장 1절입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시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자, 우리가 믿고 있는 이 기독교는요, 옛날부터 끊임없이 공격을 당하는 종교였습니다. 즉 기독교 역사상 이제 순탄했었던 뭐 그런 날도 있었지만 영광스러운 날, 즉 부흥의 역사가 크게 일어났었던 그날도 있었지만, 그렇지만 초기 기독교를 보게 되면요, 정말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자들이 이제 초기 기독교 시대를 보게 되면 많은 자들이 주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잡혀가게 되었고, 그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 죽임을 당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었고요. 또한 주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경제적인 압박, 즉 뭐 돈을 벌 수도 없었고, 예, 나는 기독교인입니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며 그거에 따른 불합리한 일들이 일어났었던 일들이 옛날부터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코로나 시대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그 코로나 이제 그 한 교회, 옛날에 한 교회의 모습으로 인해서 지금도 교회 다닙니다. 뭐 교회가 너희들이 그렇지. 또 교회에서 감염자가 나오면 교회 하면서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요. 사람들이 좋지 않은 이런 모습으로 다가오고요. 이뿐만이 아니죠. 교회 다닌다는 친구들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옛날에 한동안 왕따를 당했다라는 뉴스 목사님이 얘기했었죠. 예, 이렇듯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공격을 당하는 종교였는데요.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공격을 당하고 있죠. 코로나 바이러스를 전파하는 위험한 집단이다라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면서 뿐만 아니라 말도 안 되는 진리, 예를 들자면 동성애들 등 이야기하면서 기독교는 잘못되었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어찌되었든 옛날부터 이렇게 큰 공격을 받으며 지금까지 지켜온 그 기독교는 이를 위해 희생한 사람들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자들이 희생을 했습니다. 엄청난 공격에도 우리 진리인 기독교를 지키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했고 또한 희생을 했고 지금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랬을까요? 기독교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진리가 도대체 무엇이기에 사람들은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이 기독교를 지키려 했냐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 우리가 이것을 지킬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요. 예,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왜 이것을 지켜야 될지, 즉 이 Bible, 성경을 왜 지켜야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왜 지켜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하죠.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것이고, 즉 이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것이고 너희는 반드시 행할 것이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행해야 됩니까? 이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너희가 이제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지켜야 한다라고, 그리고 또한 이것을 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건너가야 할 땅은 어디입니까? 바로 가나안 땅이죠. 가나안 땅에서 이것을 지키라고 이야기하는데, 2절과 3절을 2절과 3절에서도 이렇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야기하십니다. 너희가 반드시 지켜야 하며 너희가 이것을 듣고 행해야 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하나님은 무엇을 듣고 무엇을 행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그 4절의 말씀입니다. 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시작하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들으라라고 listen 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4절을 보게 되면 hear, 예, hear, 들으라, 예, listen이 아니, listen, 예, 맞죠? 둘 다 <laughs> hear, 들으라 라는 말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예, 이것은 히브리어로 쉐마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무엇을 들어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을 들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그 하나님 한 분의 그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는 것을 지금 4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이 땅의 수많은 종교는 서로가 자기 종교가 진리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기가 맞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까? 이 땅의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 한 분 하나님 여호와밖에 없다라고 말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신도 하나님과 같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이시고 또한 창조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사실이 이 기독교의 시작이 되어야 하기에 모세는 이것을 가장 먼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들어라. 하나님이 오직 한 분이심을 너희는 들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5절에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5절을 보게 되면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은요, all이라는 영어의 단어입니다. All, A-L-L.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50%도 아니고 99%도 아니고 온 힘, 즉 100%, 100%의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즉 우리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무엇이 재밌냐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100% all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예, 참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100% 사랑한다는 것, 마음과 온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100% 사랑해야 된다는 것, 우리는 100% 사랑해야 됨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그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 방법은 바로 말씀, 이 성경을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명령하는 이 말씀 너희 마음에 새겨라. 이 말씀을 이제 너희 마음에 새겨라. 즉 지금 5절 이하의 6절부터 보게 되면요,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을 너희에게 너희 마음에 새기고 내 자녀에게 계속해서 가르치면서 자손 대대로 이 말씀이 그 안에 가득하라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기억하고 선포하라고, 또한 그 가운데 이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100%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100% 순종하는 것이라고 모세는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 쉐마를 신앙 고백의 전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조상이, 부모님이 그리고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전해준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죠. 그래서 아직도 유대인들은 이 쉐마의 말씀을 달달 외웁니다. 이 말씀을 달달 외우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달달 외우고 그 다음에 이것을 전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중요한 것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 가르침은요, 수천 년이 흘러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더 명확하게 표현되었고 지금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을 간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예요. 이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이 삶의 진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이 나의 삶을 바로 세워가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퍼펙트하게 우리의 삶을 만들 수 있는 그 요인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은요, 이 진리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노력한다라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초기 기독교 그 순교자들, 많은 순교자들부터 해서 믿음의 선배들, 조상들부터 해서 지금까지 이 말씀, 하나님을 공격하고 하나님을, 교회를 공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비판한다 할지언정, 세상 사람들은 비판할지언정 많은 자들이 아직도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싸우며 이 진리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성경책이 많은 이들에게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이 성경이 외면을 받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많은 크리스찬조차도 성경, 즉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특히 학생들, 학교에서 봐야 하는 책들도 많고 학교 책뿐만이 아니라 학원에서 보는 책들도 있죠. 그뿐만이 아니라 참고적으로 봐야 하는 책들 많이 있기에 성경책을 보지 않고 있습니다. 보는 것을 소홀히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알고 있습니다. 목사님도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공부를 계속했고 또한 그 가운데 책을 한 번 숙제 한 번 할 때마다 참고서적으로 한 15권 정도를 봐야 했기 때문에 그 일주일 안에 그 15권, 근데 이게 한 과목이면은 괜찮죠. 한 두세 과목 되는 그 과목들, 세네 과목, 그 과목들을 해가면서, 자, 한 과목이 15권이면 대략적으로 평균적으로 10권이라고 하면 네 과목이면 몇 권입니까? 40권입니다. 일주일에 이 40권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참 쉽지 않다라는 것 알고 있습니다. 예, 쉽지 않다라는 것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 성경을 읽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이렇게 함으로써 소홀히 하고 있는 우리의 성경, 다시금 성경을 볼 수 있는 우리들에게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인데, 이런 사실을 모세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지금 성경책을 보는 것을 소홀히 하는 우리 모두에게 모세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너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다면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라고 말입니다. 즉, 세상의 공부도 중요하지만 그와 함께 우리의 말씀, 진리가 되는, 지식이 아니라 진리가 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온 마음, 온 뜻, 온 힘, 50%도 아니고 99%도 아닌 99.9999999999999%도 아닌 100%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바로 말씀 사랑으로 이어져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앞에 놓인 이 말씀, 여러분들 가지고 다니는 이 성경책, 물론 주일날만 가지고 다닐지도 모르겠지만 집에 있는 이 성경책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다시금 깨닫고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결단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무엇을요? 이 성경을 한 번이라도, 오늘부터라도 한 번이라도, 하루에 3분이라도 좋습니다. 한 장이라도 좋습니다. 볼 수 있게 보겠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결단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힘듭니까? 그럼 목사님한테 도움을 요청하세요. 목사님이 같이 읽어주겠습니다. 목사님이 같이 한 장씩 읽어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목사님은 여러분들에게 제안하겠습니다. 이제 7월 달부터 해서 2021년도 반이 남았습니다. 성경 전체 1독을 하는 것이 힘듭니다. 예, 이 남은 시간에 6개월 동안 성경 전체 1독을 하는 것이 쉽지는 않겠죠. 그렇지만 1독을 만약에 해온다면 목사님은 그에 향하는 하나님의 크신 상급이 여러분 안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1독을 하는 친구들, 그렇지만 1독이 힘들다. 예, 성경 구약, 신약으로 나뉘어 있죠. 신약 27권이라도 다 읽어오는 친구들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 외에 목사님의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주겠습니다. 가능하면 7, 8월, 여러분들이 7, 8월 방학기간이잖아요. 이 방학기간에 이것을 좀 한번 쭉 보고, 예, 읽어왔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그것이 힘들다 그러면 이번 남은 2021년 그 6개월 동안 성경을 보고 목사님에게 이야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한 상상 그 이상의 무엇인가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겠죠. 예. 뭐 목사님을 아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목사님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주기 원하는 사람입니다. 더 주기 원하고 더, 예, 여러분들의 마음 기쁘게 해주기 원하는 사람이니까, 자, 기억하시고, 예, 성경 일독을 하면 좋겠지만 그것이 일독이 힘들다. 나는 일독을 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한다면 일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것이 힘들다 그러면 신약이라도 다 읽고 목사님한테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 여러분들이 양심에 맡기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읽고 안 읽고는요, 여러분들의 양심에 맡기는 거예요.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디모데 저자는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에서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세상에서 보는 책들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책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다? 바로 성경이라는 사실입니다. 지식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지혜로운 삶을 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지혜가 어디에 있다? 바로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라며 그 가운데 늘 하나님 말씀 더욱더 사모하며 말씀 읽기 힘쓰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학업과 또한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하며 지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때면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하는 그 모습들 가운데 아픔, 하나님 큰 아픔을 느낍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게 해주시고 말씀 가운데 더욱더 살아가게 해주시고 온 마음을 다하여 all 99%, 99.99999%가 아니라 한 100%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 말씀 가운데 100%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오늘 생일 잔치가 있죠? 오늘은 5월달에 만유, 그 다음에 6월달에 서린이 생일, 잔치가 있습니다. 자, 5월달, 6월달 생일 맞은 우리 친구들 축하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서로 격려해주고 축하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하기를 원해요. 우리 11시에 중고등부 예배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4층 본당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기억하고 우리 나올 수 있는 친구들 빠짐없이 나와서 함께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까지 보내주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의 진리의 말씀으로 더욱더 받아들이며 또한 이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며 이 말씀 가운데 100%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아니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머리머리 위와 우리의 학업, 그리고 또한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우리가 머무는 곳 그 어디에서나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